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지난 이야기에 이어 훈련보다 참기 힘들었던 배고픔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그 시절의 추억이라곤 모두 먹거리와 연결되어 있는 게 특징이라면 특징이다. 야간 훈련에 관한 건 마침 가을로 접어들 때라 밭을 지날 때면 무나 고구마를 뽑아드는 재미뿐이고 삼 개월 후부터 가능했던 토요일 오후의 외출도 규대 후면 온통 뭘 먹었다든지 아니면 밥상 물리고 몇 분 만에야 일어섰다든지 하는 지극히 동물적인 대화가 대부분이었다. 때문에 내게 남아있는 그 시절 최대의 추억도 <clears throat> 당연 입과 관련된 것일 수밖에. 그때도 지금처럼 영내엔 피엑스가 있었다. 그리고 우린 그곳을 일본식 그대로 주보라 불렀다. 배고팠던 시절 일과가 끝나면 모두들 주보로 몰리는 건 당연했다. 하나 그것도 좀 늦게 가면 먹을 걸 구하기가 힘들었다. 왜냐하면 전날 밤에 만들어 차갑게 식은 빵을 어떤 친구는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삼, 사십 개씩이나 <clears throat> 먹어댔으니 느림보의 몫이 있을 리 만무했다. 저걸 어떻게 맛있게 먹는, 먹는 법이 없을까? 우리들의 공통 관심사는 오직 이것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. 자나깨나 불조심 아닌 않으나 서나 먹을 것 생각. 그러나 어느 날 속이 안 좋아 화장실로 가던 내게 기볼한 아이디어가 떠올랐다. 우니 냄새. 빵 공장이 가까운 곳에 있었던 게 사건의 시작이었다. 또한 밤에 빵을 만들던 것도 죄라면 죄다. 바로 그 순간 <clears throat> 내 눈을 흔드는 그림자 하나. 그건 다름 아닌 붉은 줄이 있는 회색 완장에 긴 칼을 찬 순찰 장교의 모습이었다. 곧장 주보로 간 그는 문을 두드렸고 이어서 내 귀를 때리는 소리가 들렸다. 누구십니까? 순찰 장교다.
그 밖의 말은 들을 필요도 없었다. 순찰 장교다란 말 한마디에 문이 열렸다. 쏜살같이 내무반으로 달려온 난 열두 명의 내무반원들에게 일장 훈시를 늘어놓았다. 야, 너희들 따끈따끈한 빵 먹고 싶지? 내 방법을 하나 발견했어. 뭐 어떻게? 되묻는 그들의 입에는 이미 침으로 가득했다. 난 방금 보고 온 상황을 자세히 설명해 주었다. 아, 그런 방법이 있었구나. 그런데 그건 불법 아니니? 그러다 들키면 임관도 못하고 퇴교당하는 거 아니야? 그런 일 가지고 퇴교까지야. 도둑질도 아니고 그전 내무 규정 위반 정도일 텐데 너희들 겁나면 내가 나서지 뭐. 끝까지 그쯤이야 뭐. 당장 내일부터 행동에 들어가는 거야. 알았지? 호기 있게 칼자루를 쥔 난 다음날 바로 행동에 돌입했다. 우선 문제되는 게 내무반까지 어떻게 빵을 가져오느냐 하는 일이었다. 우리 내무반은 이 층이었기에 들락날락하다 보면 아래층 불침번의 눈을 피할 도리가 없었다. 때문에 그 문제는 내가 건물 밖에서 이 층 우리 내무반 창으로 나무 조각을 던져 신호를 하면 위에서 빵 보따리를 묶을 끈을 내리기로 했다. 기상천외한 빵 사먹기는 이렇게 하여 막을 올렸다. 다음 날 난 주머니 속에 그득한 전우들의 돈을 만지작거리며 문을 나섰다. 밖엔 초롱초롱 별이 빛나고 있었고 구름엔 넓적한 보름달이 걸려 있었다. 발걸음이 발걸음인지라 그 달조차 빵처럼 보이며 한편으론 입가에 미소까지 부른다. 변소 뒤로 살짝 돌아선 나는 거기서 삼십여 미터쯤 되는 빵 공장으로 냅다 내달았다. 그리곤 점잖게 노크를 했다. 누구십니까? 순찰장교. 난 아줌마의 묻는 소리에 짧게 대답하곤 이어 열쇠 풀리는 소리가 나자마자 밀고 들어갔다. 오, 누구요? 쉿, 제발 조용히. 난 내 입술에 손가락을 갖다 대며 당황해 어쩔 줄 모르는 아줌마에게 숨을 죽여 속삭였다.
아줌마, 생도인데 빵 좀 사러 왔어요. 아니, 큰일 날려고 규정시간 이외에 팔다 들키면 우린 장사도 못하고 쫓겨나는데 안 돼요. 의외로 아줌마는 완강하다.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은 난 침을 흘리며 나의 개선을 기다리는 전우들을 위해서도 방법을 강구해야 했다. 퍼뜩 머리를 스치며 지나가는 아이디어 하나. 정색을 한 난 시치미를 뚝 떼곤 입을 열었다. 아줌마, 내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자꾸 그러시니 할 수 없이 얘기를 해야겠어요. 내가 이렇게 퇴교당할 걸 뻔히 알면서도 이러는 이유는 그만큼 믿는 데가 있기 때문 아닙니까? 그래도 모르시겠어요? 갑자기 아줌마의 눈이 휘둥그레진다. 난 때를 놓치지 않고 일격, 걱정 마세요. 김백일 교장하고는 아주 가까운 처지니 설마 날 도와준 아줌마한테 해대기야 하겠습니까? 이견 즉효였다. 그녀는 고개를 빼며 되묻는다. 그래, 무슨 인척관계라도? 아니, 그건 그, 그, 그것까지는 알 필요 없고. 빵 줄 겁니까? 안 줄 겁니까? 내가 다그치자 기가 꺾인 아줌마는 마지못해 입을 열었다. 글쎄, 그렇다면 주겠지만 그래도 불안해서. 성공, 대성공이었다. 난 두 손을 들고 만세라도 부르고 싶은 심정이었지만 문 밖으로 빨리 나가야 했다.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은 사관학교 우수 졸업하고 제주도로 첫 배속편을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